안녕하세요, 장셈입니다. 예전 시간에 제가 착한 임대인 하시면 안 되는 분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뭐 대출 상황 뭐 이런 것 때문에 착한 임대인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그와 반대로 어떤 분들이 착한 임대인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그거를 내가 판단을 할 때 어떤 요인들을 한번 고민해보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목조목 하나씩 좀 짚어 넘어가 볼게요. 우선 착한 임대인을 하시면요, 기본적으로 소득세가 감소합니다. 소득세. 당연히 매출이 줄었으니까 나의 당기순이익이 줄었을 거고요. 당기순이익이 줄다 보니까 과표가 줄고 산출세액이 줄어들겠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번 게 더 적으면은 세금을 덜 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세액공제인데요. 이렇게 착한 임대인을 하시면 세금을 세액공제를, 그러니까 깎아준 월세의 50%를 세액공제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 50%를 아마 오늘부로 발표를 할 건데 70%로 인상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 조건을 달았는데, 과세표준이 8,800만 원 이하인 사람들만 70%를 세액공제 해주겠다라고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건강보험료가 감소되죠. 나의 소득이 줄어들면요, 건강보험료는 그거랑 똑같이 덩달아서 따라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재산세 감면인데요. 이거는 지자체마다 감액해주는 정도가 달라요. 뭐 예를 들어서 김포시 같은 데는 100% 해주고요. 뭐 부천시 같은 데는 50% 해주고요. 각 지자체마다 웬만하면 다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꼭 시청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한번 코로나 관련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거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를 한번 더 해보시고, 아, 내가 혜택을 이만큼 받는구나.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을 깎아줬는데 나의 혜택이 1,000만 원보다 더 크다면 이거는 뭐 내가 착한 사람이고 나쁜 사람이걸 떠나서 무조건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1,000만 원 월세를 깎아줬는데 나의 혜택이 그거보다 미달할지라도 내가 진짜 착한 임대인이라고 하면 뭐 깎아줄 수 있는 거고요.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고 이 네 가지를 한번 좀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선 월세 1,000만 원을 감면해 줬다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5개월 동안 월 200만 원씩 깎아줬다 라고 했을 때 우선 기본적으로 나의 소득이 줄어들었으니까 소득세가 줄어들 거고요. 여기는 이제 한계 세율을 과표 구간마다 적어드렸는데 66만 원에서 49만 5천 원까지 이렇게 소득이 많으면은 세율이 높을 테니까 그만큼 깎이는 세금이 기본적으로 많습니다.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니까 이건 본인이 어떤 구간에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한번 계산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세액공제인데요. 감소된 월세 금액의 70%를 해준대요. 70%를 해주는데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과표 8,800만 원 이하인 사람들만 받을 수 있는 혜택이에요. 그럼 과표가 뭐냐면요, 내가 당기순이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법상 당기순이익이 있는데 그 당기순이익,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당기순이익에서 본인 인적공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빼고 남은 금액을 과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표가 8,800만 원보다 이하다 라고 했을 때는 감소된 월세 금액의 70%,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들었던 1,000만 원을 감소를 시켰다라고 했을 때는 700만 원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보험료는 감소된 월세 금액, 그러니까 1,000만 원에 그냥 7.35%라고 그냥 7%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략 70만 원이겠죠. 물론 이건 장기요양보험료까지 포함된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액공제는 700, 건강보험료는 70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재산세 감면이 있는데 김포시는 예를 들어서 100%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100% 재산세 감면을 해주다 보니까 내가 비용 처리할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어서 당기순이익은 감소된 재산세만큼 상승을 할 거예요. 그래서 세후 혜택으로 본친다라고 하면은 나의 한계세율, 아까 8,800만 원 정도 된다라고 했을 때는 26.4%를 뺀 736만 원이에요. 근데 내가 재산세를 예를 들어서 300만 원만 냈다 라고 하면은 300만 원만 감소가 되겠죠. 재산세를 납부한 금액 한도로 감면을 해주는 거니까 무조건 이렇게 내가 낸 재산세보다 이 감면 금액이 크다고 해서 이걸 거꾸로 돌려주지 않으니까 그것까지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나의 소득세 감소, 그 다음에 세액공제, 건강보험료 감소분, 그 다음에 재산세 감소분, 이 네 가지를 합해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예를 들어서 나의 과표가 4,600에서 8,800만 원 사이다 라고 했을 땐 분명히 내가 깎아준 월세보다 나의 혜택이 더 클 가능성이 높아요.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더 클 가능성이 훨씬 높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구간에 들어가 계신 건물주분들은 무조건 월세를 감면을 해 주시기를 전 추천드립니다. 이건 뭐 내가 착하고 나쁘고를 떠나서 무조건 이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부가 세팅을 잘못했어요. 처음부터 이 세액공제로 밀고 가면 안 됐었거든요. 근데 세액공제로 밀고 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런 지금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어떻게 보면 아까 보시는 것과 같이 많이 버는 사람이 혜택을 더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역질성이 분명히 발생하고요. 그에 따라서 이제 조세 형평이, 그러니까 수직적 조세 형평이 어긋나겠죠, 좀.
그리고 이게 지방자치단체와 합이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국가에서 세금을 깎아줬으면 이제 뭐 지방세랑 이렇게 조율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역진성이 발생하지 않게 해야 되는데, 지방세도 앞다퉈가지고 세금을 감면해 주다 보니까 둘이 합이 안 맞아서 깎아준 월세보다 세금 혜택이 그거 이상으로 많아진 꼴이 된 거거든요. 근데 둘이 합이 맞지 않아 가지고 이게 문제가 자꾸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임대인한테 이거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혜택을 주기보다는, 그러니까 외국처럼 그러니까 소상공인한테, 그러니까 요번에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소상공인한테 월세 바우처를 줘가지고 그 세금 감면분을 전부 다 힘들어하는 자영업자한테 몰아줬었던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랬으면 이제 국가 재정상도 훨씬 유리하고요. 왜냐면 1,000만 원 깎아주기 위해서 세금을 뭐 많게는 2천만 원까지 돌려줘야 되거든요. 그럼 국가 재정이 좀 불리해지는 경우가 있고, 또 이제 자원이 효율적으로 배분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어찌됐든 오늘은 제 그 착한 임대인에 대한 저 개인적인 견해, 그리고 그걸 하시기 전에 어떤 고민을 하시고 실행을 하셔야 되는지 한번 조목조목 따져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오늘 강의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